자, 이렇게 엣지를 추가를 하고요. 자, 여기 지금 요거는 delete를 되고요. multicut 놓고 여기랑 여기랑 이렇게 연결이 되고요. 그 다음에 delete 놓고 어, multicut 이용해서 여기랑 여기랑 이렇게 추가가 되고요. 그 다음에 이 부분에서 이제는 어, 여기가 이제 두 개가 이제 들러붙어야죠. 이럴 때는요, 어, 그냥 어, target weld로 갖다 붙여도 될 것 같아요. 이렇게 이런 식으로 훨씬 더 엣지가 안정되죠. 이렇게 놓으면 좋네요. 이렇게 이렇게 하는 게 우리 hard surface mode의 거의 기본이죠. 그죠? 자, 좋습니다. 이렇게 해서 어, 진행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. 다른 부분도 사실 이런 부분들도 예, 다 베벨이 그렇게 잡히긴 했는데 예, 크게 문제는 없을 것 같아요. 근데 어쨌거나 원칙이 그렇다는 얘기예요. 왜냐하면 나중에 가면 얘가 이렇게 뒤집어지는 경우가 있어요. 그러니까 엣지가 타이트하지 않으면, 그러니까 여러 개가 없으면 뒤집어지는 경우가 있습니다. 그런 경우에는 좀 음, 리스크가 있죠. 아니요, combine 해도 관계는 없어요. 얘 같은 경우는 그냥 이렇게 combine 해보세요. 해버리세요. 아, 물론 이제 안쪽으로 들어간 mesh들이 이게 참 다 필요 없는 mesh들이거든. 이게 렌더링 속도를요 느리게 만들어요 또. 그래서 원래는 원칙적으로는 다 제거를 해줘야 되는데 굳이 그럴 필요 없을 것 같고요. 그냥 이렇게 해서 어, mesh combine 이렇게. 아, 이거 instance copy 했네. 예, 어, instance copy 하지 마시고요. mesh combine해서 정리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예, 여기 이제 어, 엣지 좀 추가해서 부드러운 곡선 만들어 주시고요. 이 코는 여전히 너, 이게 이렇게 되면 안 돼요. 요거는 잘못됐어요. 이게 원래 코가 여기까지 이렇게 있거든요. 이렇게 여기까지. 여러분들 제 코 보시면요, 예, 잘 안 보이긴 하는데 이렇게 되면 안 돼요. 이거는 문제가 있어요. 넓게 크게 잡혀야 돼요. 아, edge flow를 이렇게 만들어줘도 괜찮긴 해요. 어, 괜찮긴 하고 어, 엣지가 하나 정도 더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. 이렇게 해서 여기가 조금 더 분명한 윤곽이 있었으면 좋겠어요. 어, 눈 괜찮아요. 많이 좋아졌네요. 예. 아, 이제 디테일을 더 추가를 하셔야 돼요. 아, 여기 이제 엣지 하나 추가해서 이렇게 해서 가야 될 것 같기도 하고요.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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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추가해서 여기에 이 눈, 눈두덩이 볼륨, 얘 밑에처럼 이렇게 볼륨 좀 잡아주셔야 되고요.
그 다음에 이제 예, 이 부분이 그 살짝 안으로 들어가야 돼요. 이렇게 요런, 요런 식으로 눈 하여간 보시면 알 거예요. 그 눈의 디테일한 것들을 찾아보시면. 그러니까 중요한 건 요 부분이, 요 부분이 이렇게 볼륨이 잡힌다는 거예요. 이렇게, 이렇게 안으로 쏙 들어가고 여기에 이렇게 튀어나온다는 거. 네, 조심스럽게 엣지 추가해서 진행해 보시고요. 여기는 코가 갑자기 다른 데는 다 좋은데, 어, 코가 갑자기 안 이뻐졌어요. 어, 이거는 좀 문제가 있네. 여기 오각형이, 그죠? 여기 코도 오각형이고, 그지? 그 다음에 얘는, 어, 이렇게 잡혀서 여기까지 이렇게 가야 되는데, 네, 그렇죠. 코 구멍, 구멍. 우선, 어, 눈은만 봐달라고 했으니까, 예, 그건 천천히 얘기를 할게요. 여기 너무 좀 튀어나온 것 같고. 그 다음에 안구 넣고 진행하셔야 돼요. 알았죠? 오케이. 어, 괜찮을 것 같은데, 어, 예, 예, 이렇게 한번 진행해 보죠. 예, 괜찮을 것 같아요. 눈을 돌리면 이렇게 되니까, 예, 괜찮을 것 같네요. 조금 더 이쪽으로 가도 되고, 이렇게 이쪽으로, 그지? 네, 이렇게 해서 진행을 해주세요. 어, 요거 신경 써주시, 눈 조금씩 엣지 추가해 가면서 디테일한 것들 확인하고, 그 다음에 코도, 자, 조금만 잘 해보죠. 네, 콧구멍은 좀, 그렇지, 넓혀야지. 그렇지. 그러니까, 아, 자료를 한번 찾아보세요. 그럼 분명히, 왜냐면 여기 보세요. 코가 여기 중간이요. 중간이 굉장히 얇아요. 내 말 무슨 말인지 알죠? 이 코 중간이 무지하게 얇아요. 근데 여기는 엄청나게 두껍거든. 그러니까 이쪽으로 엣지를 이렇게 몰아줄, 줘야 될 거예요. 그 다음에 여기는 삼각형, 아, 오각형이 되면 안 되고.